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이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노후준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성공하려면 만 십팔 세부터 국민연금 납입 강화를 부부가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 말에 동조하기도 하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과연 임의가입이라든가 임의계속가입을 통해서 납부했을 때 실익이 뭐냐, 그러다 보니까 임의가입도 하고 싶지 않고 임의계속가입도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단정짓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자기 돈으로 백 퍼센트 다 내고 소득공제도 받지 못하는데 왜 임의가입하고 육십 세 이후에 임의계속가입을 해야만 될까요? 나는 안 하겠습니다 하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조리라고 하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이게 무엇입니까? 부조리는 불법이 아니죠. 이치에 맞지 않게 생각하거나 행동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빚어지는 사회적 비용이라든가 개인적 자산 아니면 기타 등등 시간, 노력, 경비 이런 모든 것들이 엄청난 손해를 봅니다. 바로 이 부조리를 깨우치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누군가 조언하지 않는다면은 부조리한 인생을 그대로 살게 됩니다. 그렇다 보면은 보험 및 금융상품이나 기타 등등 이런 건에 대해서 부조리를 깨우치지 못한다면 평생 뜯어먹히는 일이 벌어지고요. 최고의 상품인 은퇴준비 상품인 국민연금을 등한시하고 배척하고 소홀시하면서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해서 노후를 망치는 그런 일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조리를 하나하나 타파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에 대해서 임의가입하고 임의계속가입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단순하게 내가 백 퍼센트 내니까 손해다, 오십 퍼센트 내면 좋은데, 아니면 최고보험료 내봤자 손해다, 구만 원이 가성비가 최고인데, 그리고 소득공제도 받지 않으니까 낼 필요 없다, 차라리 비과세 복리상품인 그 연금보험이나 가입하겠다, 이런 식으로 잘못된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큰 코 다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꼬망송, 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국민연금 부조리에 대해서 일단 먼저 임의가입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 십팔 세 고삼 자녀부터 임의가입하라고 했습니다. 임의가입을 한다면 설사 임의가입 한 번만 하고서 나중에 십 년 뒤에 그 직장을 얻게 된다면 십 년치 추납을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는 것이죠. 자격이 주어지는데, 만약에 십팔 세에 한 번에도 낸 적이 없다면 십 년 동안에 허송세월을 하고 추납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만 십팔 세에 무조건 내라고 했습니다. 한 번이라도. 하지만 한 번 내면 안 되겠죠. 십 년 내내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임의가입을 하라고 했더니만 오십 퍼센트 지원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다 내가 내는데 왜 쓸데없이 그런 거 가입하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임의가입을 해봤자 만 십팔 세가 무슨 소득신고를 한다고 소득공제도 받지 못하고 연말정산 환급액도 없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러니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그리고 콘스탄트 김이 자꾸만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최고보험료 내라고 하는데 구만 원만 내는 것이 훨씬 더 가성비 좋은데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거꾸로 저한테 얘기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만 원 내면 폭망입니다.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매년 유월 달에 그 경신보험료 납부해서 신청해서 납부 칠월부터 하신다면요, 엄청난 혜택이 주어지는데, 만약에 최고보험료 내는데 근로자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 금액이 엄청나겠죠. 구만 원 대비해서. 그 다음에 소득공제 환급액은 구만 원은 거의 없습니다. 세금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최고보험료 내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환급을 받으니까 실제 내는 돈은 별로 없겠죠. 거기에다가 무료 공짜 장애보장, 유족연, 유족연금을 지급하는 사망보장까지 해준다. 그 다음에 연금액이 엄청나다. 그리고 임의가입을 하면은 그 처음부터 먼저 십팔 세에 냈기 때문에 먼저 낸 십 년 동안은 재평가율에 의해서 평가를 받다 보니까 할증해서 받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연금액도 많아진다. 이것 때문에 가성비가 실질적으로 좋은 것은 최고보험료입니다. 구만 원이 절대 아니죠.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그래서 내셔야 되는데, 어쨌든 임의가입한다면 소득공제 받지 못하니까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라고 생각해서 임의가입을 주저하거나 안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또한 임의가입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연금액을 좀 더 국민연금을 받다 보면 나중에 기초연금액을 못 받거나 아니면은 오십 퍼센트까지 삭감받게 된다. 그러니 나는 절대로 임의가입하면 안 되겠다. 우리 애도 임의가입시키면 안 되겠습니다 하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정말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두 번째 부조리한 생각은 뭐냐면요, 육십 세 이후에 육십 세까지 국민연금 납부하면 이제 끝이다. 이제 해방. 더 이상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라는 콘스탄트 김의 말을 들을 수가 없다. 그대로 따를 수가 없다. 임의 계속 가입을 한다면 근로자라 할지라도 오십 퍼센트 지원 없이 백 퍼센트 내가 다 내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내더라도 가성비 구만 원만 내야 되는데 왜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내라고 할까요? 그러면서 임의 계속 가입도 난 하고 싶지 않다. 돈이 아깝다. 그리고 임의 계속 가입을 한다면 근로자가 아닌 상태라면요, 임의가입, 그러니까 소득이 없거나 뭐 그렇다면은 나중에 소득공제도 받지 못한다. 임의가입하고 동일하죠. 그러니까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니까 나는 임의계속가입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임의계속가입을 하면 진짜 나중에 기초연금 받지 못하거나 삭감당할 수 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 않겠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로 그 이거를 비유하면 이거와 똑같습니다. 뭐냐면요, 고액 연봉을 주겠다 그랬더니 세금이 많이 나와요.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십억 주려고 했더니 세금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 일억만 주세요. 세금 조금만 낼게. 이러한 사람이 있습니까? 절대로 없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요, 기초연금 받으려고 스스로 충분하게 노후의 풍족한 생활을 국민연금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스스로 가난의 길을 가겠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또한 나중에 이렇게 가난의 길로 가다가 기초연금 삭감 안 하거나 기초연금 자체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 겁니까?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판단 미스하고 있고 잘못된 정보, 거짓 정보에 속아 넘어가고 있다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쨌든 간에 이 부조리한 사람들은 만 십팔 세 이상 고삼 자녀도 아니면 무소득 배우자도 아니면 실업자인지라도 절대로 국민연금 임의가입이나 임의계속가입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마지못해 하는 사람은 구만 원만 내겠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완전히 픽스드 돼갖고요. 더 이상의 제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이 정말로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면서 옳은 결정이 되었을까 하고 생각해 보면요, 헛똑똑이의 잘못된 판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결론적으로 최악의 선택이 됩니다. 왜냐하면 뭐 일억 원 정도 손해나면 뭐 최악이 아니라고도 제가 말할 수 있지만 일억 원이 아니라 수백억 원 손해가 발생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방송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문제는요, 백 퍼센트 임의가입이라든가 이랬을 때 백 퍼센트를 자기 부담을 낸다. 이것에 대해서 부담 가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역가입자, 자영업자는 원래부터 백 퍼센트 냈습니다. 그리고 자기 힘으로 노후 준비를 하는데 뭐 백 퍼센트가 뭡니까? 난 이백 퍼센트 내고 싶어요. 최고의 상품이라면 그 이백 퍼센트까지 내고 싶지만 그렇게 못한, 못하는 것이 좀 한스럽죠. 그 다음에 사업장 가입자였던 사람, 근로자는 육십 세까지는 그래도 오십 퍼센트 지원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육십 세 이후에는 뭐 향후에 지원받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수급 연령이 늦춰진다면 칠십 세까지, 육십오 세까지 뭐 정년이 계속되고 그 다음에 보장을 해줄 수 있겠죠. 오십 퍼센트. 어쨌든 간에 그동안 지원받은 게 있으니까 육십 세 이후부터는 내 손으로 당당하게 노, 노후 생활비를 확실하게 더 많이 받겠다. 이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소득공제 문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죠. 하지만 연금 수령 시 소득공제 받지 않았다면 소득세도 없다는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뭐 조금 그 위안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국민연금에 있어서 소득공제라고 하는 것은요, 부가적인 더민 혜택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더 받으면 좋겠지만, 소득공제 받으면 좋겠지만 안 받는다 하더라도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이 탁월하다. 이것 때문에 가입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돼서 wag the dog라고 해서요, 그 강아지가 몸을 흔들어야지 꼬리가 흔들리는데 꼬리가 흔들려서 몸이 흔들리는 왜곡된 현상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그 출판 저서가 있습니다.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 꼼짝마 금융, 그 다음에 동물과 자연이야기 이북으로 제가 판매 중입니다. 몇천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실물도 있으니까 실물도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또 임의가입이나 임의계속 가입을 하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요, 기본적으로 이십 년을 더 가입할 수도 있어요. 이거 안 한 사람 대비해서. 왜냐하면 만 십팔 세부터 하면 십 년이고요. 그 다음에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 십오 년이잖아요. 이래저래 무슨 뭐 군, 군대 추납이나 기타 등등 이런 거까지 합치고 그렇다면은요, 뭐 크레딧까지 받으면 더, 더 말할 나위 없겠죠. 금상첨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십 년 더 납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임의가입이나 임의계속가입을 하는 경우에요. 이렇게 됐을 때는요, 보수 올해 육백십칠만 원에 구 퍼센트 내는 사람은 육십오 세 때부터 매월 이십 년 더 납부했기 때문에 구십삼만 원을 더 받게 된다는 것이죠. 이 구십삼만 원 무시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추가되는 연금액이 구십삼만 원인데요. 구십 세까지 생존한다면 현재 가치로도 이억 구천십육만 원을 더 받는다는 것이죠. 이 금액 작은 거 아닙니다. 현재 가치니까요. 백 세까지 산다면 사억 원 이상을 받고요. 혹시 요새 십팔 세인 사람은 백이십 세도 살 수 있겠죠. 그렇다면 육억 이천사백구십육만 원 받습니다. 이거 현재 가치거든요. 현재 가치도 무시할 수 없다고 했죠. 잖아요. 하지만 국민연금은 물가를 반영해서 매년 체증해서 지급합니다. 미래가치로 연금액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억, 사억, 육억이 절대 아니죠. 그렇다면 만 십팔 세가 가입한다면 물가상승률 이천이십삼 년도 삼 점 육 퍼센트 적용했을 때 얼마를 사십칠 년에 육십오 세 때부터 받고 백 세, 백이십 세까지 산다면 얼마를 더 받는지 한번 놀라 자빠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추가되는 연금액은요, 구십 세까지 생존한다면 무려 이십사억 육천만 원 이상 더 받습니다. 대부분 구십 세 이상 살겠죠. 백 세까지 산다면 사십이억 원 이상을 더 받고요. 그리고 백이십 세까지 산다면 백이억 원 이상을 더 받습니다. 부부란다면 이백사억 아닙니까? 그 다음에 백 세까지 생존해도 팔십이억을 더 받는데 이거 왜 이런 기회를 놓치십니까? 어리석지 않습니까? 잘못된 판단입니다. 여러분 현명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물가가 더 오를 수도 있잖아요. 삼 점 육 퍼센트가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 점 일 퍼센트였거든요. 실질 물가는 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됐습니다. 얼마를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계산해 봤습니다. 구십 세까지 무려 한 사람당 육십억 원 더 받고요. 백 세까지 백십사억 원 더 받습니다. 부부라면 이백이십팔억 원 더 받는데 왜 안 하십니까? 백이십 세까지 하면 삼백사십오억 원, 부부라면 육백구십억 원을 더 받습니다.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가가 오 점 일 퍼센트가 아니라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막 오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얼마를 더 받을 수 있는지 오늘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납니다. 그리고요, 더 오래 살 수도 있잖아요. 백오십 세, 이십 세, 이백 세도 살 수 있습니다. 모두셀라처럼 천년은 못 살더라도요.
자, 왜냐하면 의학기술 발달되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정말로 백 세 이상 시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도 일제시대 때 태어난 분들이 팔천팔백 명 이상 백 세를 살고 있고요. 국민연금, 유족연금도 백십일 세가 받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앞으로 백 세 이상인 인구는요, 그 팔천팔백 명이 아니라 수십만 명이 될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초연금 감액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무서워서, 소위 말해서 구더기 무서워서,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그런 바보는 없겠죠. 우리 선현들이 절대로 구더기를 무서워하지 않고 장을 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무서워서 스스로 노후에 가난의 길로 자기가 알아서 빨리 가겠다, 이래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한번 예를 들어드렸는데, 아, 처음에 소득세가 무서워서 고, 고액 연봉을 포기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너한테 내가 삼십억 원 줄게. 그랬더니만 계약서 작성할 때 이 사람이 이러는 겁니다. 삼십억 원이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금 내야 되는데 건강보험료 부담도 엄청나고요. 안 받겠습니다. 일억 원만 받겠습니다. 삼천만 원만 받겠습니다 하고 소득세가 무서워서 적게 받는 그런 바보가 있습니까? 절대 없죠. 또한 기초연금은요, 국민연금이 활성화된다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런 무상복지, 공짜연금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동안 노인의 그, 그 뭐라 할까, 노인 빈곤층 때문에, 사각지대 때문에 국민연, 그 뭐, 포퓰리즘과 영합해갖고 기초연금을 지급했습니다만, 국민연금 다 납부한다면요, 부부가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기초연금은 아주 특별한 사각지대에 걸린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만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다 사라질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지금도 국민연금과 연계해서 노, 기초연금을 삭감하면 이거는 모럴 해저드를 자극한다, 발생시킨다. 그러니까 절대 안 된다고 그런 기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폐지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이런 문제 때문에 조금만 냈다, 임의가입 안 하고 임의계속 가입 안 했다, 나중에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미 늦었죠. 그리고요, 또 임의가입, 임의계속가입을 했을 때 장점이 장애연금하고 유족연금이 엄청난 금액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유사시에. 정말로 이것도 물가 체증해서 지급하니까 금액이 엄청납니다. 이십 년 더 납부했다면 장애등급 일 급일 때 장애연금은 매달 구십육만 원을 더 받습니다. 유족연금도 매달 팔십사만 원을 더 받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육백십칠만 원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도 평생 물가, 물가를 반영해서 체증된 금액으로 산출해서 지급합니다. 그러니 그 어떤 보험 상품도 불가능한 보장을 여기서 공짜로 장애보장하고 사망보장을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보험을 가입했다면 매달 수백만 원이 뭡니까? 수천만 원을 내도 절대로 공짜 국민연금의 장애보장, 사망보장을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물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임의가입하고 싶어도, 임의계속 가입하고 싶어도 낼 돈이 없답니다. 그렇다면 모든 연금보험을 해지해서라도 재원을 만들고 모든 보험, 모든 금융, 모든 것을 다 해지해서라도 가장 좋은 상품을 먼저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공시이율연금, 변액연금, 최저보증연금, 즉시연금, 확정금리연금, 달러연금 등. 그 다음에 종신보험, 보장보험, 저축보험, 기타 금융상품 많지 않습니까? 아이에스에이, 생계형 저축이라고 해서 종합 비과세, 종합저축이라든가 세금우대, 분리과세, 아니면 연금저축, 연금저축 펀드, 일반 펀드, 예금적금, 기타 이엘에스 이런 것들을 가입하고서 돈 없다고 하면 안 되죠. 정말로 그것도 없다면은 돈을 좀 더 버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특히 임의 가입은 만 십팔 세 한 번 내고서 좀 쉬었다 내도 돼요. 돈이 정말로 없다면 나중에 추납하면 되거든요. 하지만 임의 계속 가입은요, 육십 세 때 안 내면은 육십일 세 때 낸다. 그러면 일 년 동안은 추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의무 납부 기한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다는 것이죠. 그럼 무조건 내야 돼요. 육십오 세부터, 육십 세부터 임의 계속 가입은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요, 재원을 만들고 효율적인 자산 재배치를 위해서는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보험 및 금융상품에 대한 평가 분석을 통해서 자산 재배치를 다시 해야만, 그 다음에 올바른 자산관리를 해야만 노, 노후에까지도 와서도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자산관리, 노후 준비에 모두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요, 제가 보건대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선택으로 삽니다. 수만 가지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이죠. 아주 현명한 선택으로 살게, 살게 되는데 현명한 선택 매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의 현명한 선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유료라 할지라도 연금보험, 종신보험을 팔지 않는 무료로 여러분을 깨서 그런 쓰레기 같은 상품을 파는 거 팔아서 가입한 사람이 노후 준비 실패하고 자산관리 실패하고 투자에 실패하고 그로 인해서 수억, 수십억, 수백억 손해가 난다면 공짜 컨설팅 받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싼 게 비지떡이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짜장면이 싸더라고 하더라도 맛없으면 안 가는 거 아닙니까? 적격 컨설팅, 유료 컨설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산가라면 그리고요, 백년 대계 자자순순 플랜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만년 동안에 세금 우산을 펼쳐 제공하고 그 다음에 투자 우산을 펼쳐 제공한다면은 당연히 이 플랜을 따라가야 되겠죠. 절세 및 투자 포트폴리오 지원해 주는 거. 자산가라면 절세하고 투자 이 두 가지 키워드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것을 완벽하게 만년 동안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하나밖에 없다고 전 자부합니다. 자산가의 이 엄청난 고민들 엔지피 플랜, Next Generation Plan으로 한 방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하게 된다면 정말로 수백, 수백 년 동안에 아니면 뭐 적게는 수십 년 동안에라도 엄청난 금액을 절세할 수 있는데 그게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 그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미나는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일일 날 엔지피 세미나 하겠습니다. 오후 두 시고요. 장소 참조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약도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저한테 오만 원 입금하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죠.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로 성함 보내주시면 나중에 세미나 하면서 제 저서에 사인해서 드리거나 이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부터는요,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을 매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합니다. 여기 오셔갖고 질의응답 확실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월 달까지는 무료였는데 이제는 무시하는 것 같아갖고 삼만 원 받습니다. 신청할 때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가지고 다루느냐, 엄청납니다. 은퇴 설계부터 시작해서 법인세, 양도세, 절세 전략까지 엄청납니다. 엄청난 또 여러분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시간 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약도 한번 다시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또 카페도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요, 누구 편을 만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자산관리의 성공, 이 모든 거 아니면 뭐 인생에서의 성공을 꿈꾸고 지원하는 사람은 전 세계에 딱 한 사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엄마입니다. 엄마. 엄마 외에는 아무도 여러분의 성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바라지도 않고 나보다 성공을 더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는 여러분이 성공하길 바라죠. 어머니와 동일한 생각입니다. 왜냐? 그래야지 서로 윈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그냥 공짜 컨설팅에서 물건이나 연금보험, 종신보험, 쓰레기 같은 거 팔아 제끼고 그 수수료만 챙기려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그 염불에 관심이 없고 제법에 관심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기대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